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바사키라는 표현 알아보겠습니다. 이 바사키라는 말 여러분 알고 계신가요? 이 평소에 이제 SNS를 이용하는 분들은 자주 보셨을지도 모르겠는데요. 이 바사키는 아르바이토사키, 그러니까 아르바이트 장소, 알바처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주로 고등학생, 대학생, 그러니까 20대 젊은 층이 쓰기 때문에 그러니까 사무실, 회사보다는 그러니까 패밀리 레스토랑, 패스트푸드점, 카페 등의 음식점이나 그러니까 편의점, 만화 카페, 서점 등의 점포를 나타내는 경우가 많아요. 이제 보통 이제 아르바이토사키를 바이토사키로 줄이는 게 이제 일반적인데, 그러니까 젊은 층에서는 이걸 더 줄여서 바사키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건 이제 SNS의 영향이 큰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특히 이제 X처럼 그러니까 글자 수에 제한이 있는 SNS에서는 그러니까 짧게 글을 쓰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니까 짧고 쓰기 편한 말이라서 그러니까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다면 이 바사키라는 말은 이제 편리하죠. 이 바사키 어떻게 쓰이는지 볼게요. 바사키の店長に褒められた。バ先の店長に褒められた。バ先の 네, 알바를 하는 가게에 店長に 점장에게褒められた 칭찬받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일상 회화에서도 이 바사키는 빈번하게 쓰입니다. 다음, 今からバ先向かう。今からバ先向かう。今から 지금부터 바사키向かう 알바하러 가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SNS 게시물이나 메모 등에서도 이 알바 관련 글을 빈번하게 볼 수 있는데요. 이제 그때 아르바이토사키라고 다 쓰는 게 귀찮으니까 바사키라고 짧게 적는 거죠. 다음, 바사키に電話するの緊張する。バ先に電話するの緊張する。バ先に 이 알바처에 電話するの 전화하는 거 緊張する 긴장된다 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연락 상대가 그러니까 매장의 점장이나 선배지만 바사키라고 씁니다.
네, 바사키랑 비슷한 표현 알아볼게요. 바오와, 바오와. 이 바오와는 아르바이토가 오왔다, 네, 알바 끝났다 라는 뜻입니다. 이 바오와라는 이 불과 세 글자만으로 보는 사람한테 상황을 전달할 수 있죠. 다음, 바무, 바무. 네, 이 바무는 아르바이토 사키니 무카우, 네, 알바처로 가다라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알바 끝났다는 이 바오와의 반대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바무 상당히 심플한 표현인데요. 단 두 글자로 바사키니 무카우, 이 알바처로 간다는 현재 상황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이제 바사키라는 표현 알아봤는데요. 그러니까 회사원이면 거의 쓰지 않는 말인데요. 그러니까 쓸 기회가 없다고 하더라도 의미를 파악해두면 이 SNS에서 이 표현을 봤을 때 문장 이해가 가능해지니까 잘 익혀두세요. 고생하셨습니다.